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이학규의 수필 포화옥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화옥, 포화라고 하는 건 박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옥은 집옥자고요. 박넝쿨로 둘러싸인 집이라는 의미입니다. 내용은 어떤 나그네가 들은 이야기 속에 어떤 나그네에게 들은 이야기 속에 어떤 노비의 삶, 견디기 힘든 현실의 고통을 견디는 방법에 대한 깨달음을 쓴 수필이다. 어, 이학규라고 하는 사람을 먼저 잠깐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유복자로 태어난, 태어나서 외가에서 자란 성 이학규는 정조가 죽고 순조가 등극하면서 일어난 신유박해라고 하는 사화가 있습니다. 거기서 남인 세력이 대거 몰락할 때 축출당한 인사들과 맺은 관계 때문에 경상도 김해로 유배가서 이십사 년 동안 억류됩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두 자식, 아내, 노모가 죽었으나 장례에도 참석하지 못합니다. 상당히 비참한 삶을 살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포화옥기는 바로 이러한 상심과 우울, 한적함과 비탄의 정서가 스며있는 유배지에서의 생활체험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행, 한행? 시가 아니고 수필이니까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는 집은 높이가 한 길이 못되고 너비는 아홉 자가 못된다. 내가 사는 집. 현재 유배 중이니까 유배 중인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사를 하려면 가시 천장에 닿고 잠을 자려고 하면 무릎을 구부려야 한다. 즉 집이 매우 낮고 좁다. 한여름에 햇빛이 내리쬐면 창문이 뜨겁게 달아오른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더위를 막기가 매우 어렵다. 되게 낡고 불편한 집이네요. 그래서 둘러친 담장 밑에 박을 십여 개 심었더니, 담장 밑에 박을 왜 심어요? 그렇죠. 더위가, 더위를 막기 어려우니까 더위를 막기 위해서겠죠. 넝쿨이 자라 집을 가려주었다. 그래서 포화옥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자 우거진 그늘 때문에 모기와 파리떼들이 어두운 곳에서 서식하고 뱀들이 서늘한 곳에 웅크리고 있었다. 이런 늑대를 피하려고 했더니까 호랑이가 와버렸네 그냥. 더위를 피하자 모기, 파리떼, 뱀들이 나타났다는 거야. 더 심각해.
어두운 밤에 자주 일어나 등촉을 들고 마당을 살펴보았다. 왜? 얘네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가만히 있으면 가려움 때문에 긁느라 지치고 이리저리 움직이면 쏘아대는 것이 두렵다. 이를 걱정하며 신경 쓰느라 병이 생겼으니. 자, 환경에 만족하지 못하고 고통스러워요. 그 다음에 이걸 이겨내려고 하는데 이겨낼 수가 없어요. 짜증이 확 나요. 그래서 그 병이 어떤 병인데? 소갈증이에요. 그 다음에 가슴이 막힌 듯 했어요. 답답하다는 거죠. 소갈증이 뭔데? 그랬더니 갈증이 나서 물을 계속 먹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오줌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오줌이 많아지니까 몸에 있는 영양분이 쭉쭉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러니까 몸이 말라버리는 병이에요. 자신이 사는 집에 대한 글쓴이의 불만. 서울에서 온 어떤 나그네가 내 말을 듣고 위로를 하였다. 어떤 나그네? 그 사람은 바로 뭐야? 글쓴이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고 위로를 하는 존재겠네요. 그죠? 그리고 자신이 예전에 몸소 겪었던 일을 말해 주었다. 이번엔 나그네의 경험이 되겠어요. 저는 어려서 집이 가난하여 장사를 했었죠. 영남의 나루터, 정자, 역정, 여관, 궁벽한 고을의 작은 주막에 이르기까지 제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었답니다. 무더운 여름철에 여행객과 나그네들이 한 곳에 모이게 되었답니다. 이거는 글쓴이하고 어떤 비슷한 경험을 드러내고 싶은가 봐요. 수령과 보좌관원이 먼저 내실을 차지한 채 서늘하게 지내고 바람 부는 교체와 시원한 평상은 아전과 역절들의 차지였지요. 아, 신분이나 처지에 따라 잠자리가 다르네요. 그렇죠. 권력 있으니까 힘 있으니까 좀 더 편한 데서 자고 싶은 거겠지. 그런데 여관집 노비를 보면 이와는 다르지요. 여관집 노비, 나와 대비되는 존재로서 이야기의 중심 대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때가 잔뜩 낀 지저분한 얼굴을 하고 부지런히 소나 말처럼 분주히 오가며 일을 하지요. 여관집 노비, 노비에 대한 역할이네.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빌붙어 아침 저녁을 해결하니 버려진 음식도 어떻게 맛있게 먹는답니다. 그 사람은 취하여 배부르면 눕자마자 잠이 들지요. 오, 우리는 힘들어 죽겠는데 우리네들이 예전에 견디지 못하는 것을 그 사람은 편안하게 여기니 우리네, 이 나그네죠? 그 사람은 노비죠? 대비를 하고 있네요. 마치 쌀쌀한 날씨 속에 신선한 방에서 잠자듯 한답니다. 이게 바로 대비의 이유죠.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만족하며 사는 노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노비가 이렇게 잠을 잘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손 선풍기가 있나?
글쎄, 모르겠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편안한 삶을 사는 노비. 그의 모습을 살펴보면 옷은 해지고 여기저기 꿰매었지만 나보다 나을 것이 전혀 없는 처지이지만 살결은 튼튼하 튼실하고 특별한 재앙을 겪지 않고 아, 타고난 수명을 누리고 있지요. 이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랍니다. 이유가 나오네요. 그 사람은 자기가 사는 곳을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여관이라고, 여관에 살고 있지 않나? 아, 잠시 지나는 곳. 여기는 그냥 잠시 지나는 삶이야 라고 생각하고 지금의 삶을 본래 정해진 운명, 뭐예요? 자, 운명론적 태도가 되겠네요. 팔자, 달관하는 태도가 되겠네요. 여기입니다. 현실에 대해 달관하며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러니 잠깐 지나가는 곳이야. 잠깐 거쳐가는 곳이야. 내가 여기서 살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한다. 뭘? 이승의 삶, 현재의 삶을. 그러니 온갖 걱정과 근심으로 자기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이 없고 끙끙거리며 탄식하느라고 기운을 허하게 하는 일도 없지요. 누가 그랬는데? 나는 사실 이랬어요. 여관의 노비가 천수를 이루는 이유, 달관과 운명론적 태도. 또 이런 말이 있죠. 이건 다른 의견이네요. 지금 이 세상은 살아가는, 살아있는 사람을 봉양하고 죽은 사람을 장사 지내는 무엇과 같은 곳입니다. 여관과 같은 곳입니다. 삶에 대한 어떤 인생관을 보여주고 있다. 누구의 인생관? 나그네. 그리고 이 여관은 하루나 밤이나 이틀을 묵고 가는 곳입니다. 이때 여관이라는 건 삶이에요. 그대는 이러한 여관에 몸을 기탁해 사는 데다가 삶의 공간. 또다시 멀리 떠나 공벽한 골짜기에 몸을 숨기고 있습니다. 공벽한 골짜기, 유백지. 이것은 여관 중에 여관에 머물고 있는 셈이죠. 이거는 글쓴이 집이에요. 나그네의 집이 아니고. 여관과 같이 잠시 거처하는 곳인 세상과 인생. 저 여관집 노비는 일자 무식한 사람입니다. 다만 그는 여관을 여관으로 여기면서 여관, 실제 자기가 근무하는 여관을 여관, 잠시 거쳐 지나가는 속세로 여기면서 음식도 잘 먹고 하루하루 지내니 자신의 삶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죠. 추위와 더위도 그를 해치지 못하고 질병도 해를 입히지 못한답니다. 그런데 그대는 도를 지키고 운명에 순종하며 소박하고 솔직한 태도를 행하는 분입니다. 그대는 어떤 성리학적인 가치관, 성리학이라고 하는 도를 닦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관 중에 여관에 지내면서도 여관을 여관으로 생각지 않으시고 속세의 삶을 여관, 잠시 거쳐가는 공간으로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자기 스스로를 화를 돋구고 들볶아 원기를 손상시키니 병이 생겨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대가 배우기를 바라는 것은 옛날 성현의 말씀인데 어떤 말씀? 안분지족의 삶. 오히려 여관집의 노비가 하는 것처럼도 못하는구려. 자신의 운명에 순응하며 달관하는 삶을 못하는군요. 글쓴이에 대한 비판이죠. 누가? 나그네가. 나그네의 말을 통한 글쓴이의 깨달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에 그 말을 서술하여 벽에 적고, 누가? 나그네의 말을 누가 서술해? 글쓴이가 포화옥기라고 하였다. 박 넝쿨에 둘러싸인 집에 대한 기문이라고 글을 썼다. 포화옥기를 서술하는 이유. 자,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 한문수필이고요. 그 중에 기, 소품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는 한문수필에 대해서는 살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볼까요? 자, 한문수필. 자, 일단 기본적으로 한문수필은요, 고려에서 조선말에 이르기까지 한문으로 이루어진 수필류를 말합니다. 자, 여기에는 잡기나 필기 등을 말하는 기, 야록이나 쇠록 등을 말하는 녹, 전문이나 야문 등을 나타내는 문, 총화나 야화 등을 나타내는 화, 쇠담이나 야담 등을 나타내는 담, 수필, 만필 등을 나타내는 필 이라는 문장이 수필적인 양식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는 기, 녹, 문, 화, 담, 필. 이, 이 기, 록, 문, 화, 담, 필 하고 연결되네요. 그래서 이 한문수필은 기본적으로 제목에 그 장르, 갈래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포화옥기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잡기 내지는 필기에 해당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포화옥과 관련된 잡기. 이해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조금 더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문수필은 어숙헌의 폐관 잡기 나왔네요. 이인로의 파한집, 요거는 모음, 모음집 책이라는 거예요. 서거정의 태평한화 골계전 필원 잡기.
자, 최보의 표류, 기 등 열여덟 종류뿐만 아니라 홍만종의 시와 총림 등 많은 작품을 포함합니다. 물론 이 중에는 비평이나 소설적인 것도 많아서 일률적으로 수필이라고는 할 수는 없으나 그냥 수필적 성격을 가진 문장들을 모두 묶어서 한문수필이라고 합니다. 한문수필은 이제현의 역옹패설 서문에서 나타난 대로 낙숫물을 벼름물 삼아 한가한 마음으로 수의수필하여 울적한 회포를 풀거나 닥치는 대로 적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요 낙숫물부터 적는 것까지가 아마 당시 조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수필에 대한 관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비평적인 것과 설화적인 것이 섞여 있긴 하지만 대부분 수필적인 것이 많습니다. 고려시대는 역옹패설을 비롯하여 백운소설, 파한집, 보안집 등의 문집, 문집이 있으며 기행수필인 이규보의 남월행 일기와 울지 않는 닭에 의탁하여 인사를 풍자한 김부식의 아계부 등도 유명합니다. 조선시대 와서의 한문수필은 필원잡기, 촌담회이, 성현의 용재총화, 최규, 최보의 금란표해록, 그 다음에 제주풍토기, 그 다음에 징비록 유명하죠. 열하일기 등 여러 양상의 수필들이 있습니다. 자, 성격은요, 교훈적이고요, 성찰적이고요, 예를 들어서 예시적이죠. 기승전결 사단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어진 삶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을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대비적인 인물을 제시하여 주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비적인 인물은요, 글쓴이와 그 다음에 여관집 노비, 이렇게 둘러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글쓴이는요, 집이 좁고 벌레가 많아 병이 생겼다고 하소연합니다. 여관집 노비는요, 의식주가 변변치는 않지만 자신의 삶을 운명이라고 여기며 달관합니다. 결국 이 작품은요, 운명에 순응하며 만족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상징적 소재를 사용하여 주제를 함축하고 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상징이 아마 여관일 거예요. 자, 여기서 여관이라고 하는 것은 노비가 일하는 곳도 여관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이걸 잠시 거쳐가는 공간으로 본다면 여관이 되겠죠. 이걸 우리는 글쓴이, 나그네는 글쓴이에게 당신은 여관 중 여관에 산다라고 얘기합니다.
나그네는 여관에서 일하는 노비의 삶의 태도를 예를 들어 나를 깨우칩니다. 이 세상이 잠시 머무는 하나의 여관이라고 한다면 세상살이와 동떨어져 사는 이곳, 바로 유배지에 있는 당신의 집, 그야말로 여관 중의 여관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을 여관으로 보는 관점은 이백의 시에도 나옵니다. 무릇 천지는 만물의 여관이요 세월은 영원한 나그네이다. 덧없는 인생이 꿈과 같으니 인생을 즐긴다 하여도 그 얼마나 되겠는가 라고 하는 대목에서 나옵니다. 물론 우리는 현대시인 천상병의 귀천이라고 하는 시도 있어요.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라고 시작하는 시, 여기에서도 삶의 자세를 여관으로 보는 관점이 나타난다 라고 하는 것도 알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같이 작품을 연결시켜 가지고 문제를 출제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이학규의 포화옥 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수고하셨습니다.
Fast money don't slow.